해볼게. 자, 준비됐어?
어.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육만 원. 나 초과된 거 아빠 줄게. 어.
그러니까 우리 이사 가나 봐.
사이 끼워.
그런가 봐.
나서서 그리고 애들 싸우면 왜 어른이 왜 그래갖고 이게 좀 상처를 주냐 이게 그래서 내가 제가 참고 참아서 안 갔을 것 같은데 엄마한테 말하는 게 진짜 잘했다고. 아니야?
아닐걸?
맞을걸?
옛날 노래인데 무슨 장르.
아유, 우리가 한 두 시 됐어.
그러니까 사람 없으면 우리가 그네 탈 수 있어.
오늘 점심은 라면이야?
어, 라면.
아빠한테는 수면 잠옷이 있답니다.
근데 우리 그거 있어요. 우산 있어?
없습니다.
오, 차가 좀 있다.
어, 제법 있네. 어, 많다.
아, 망했다.
사람이 많다.
아, 별로.
나 마스크 안 끼고 놀랬는데.
아, 나 진짜.
타라라란.
아, 사람.
이거 차에 갖다 놓는다.
예진아, 그 다시매트 담았던 박스 있지?
어? 응.
그 안에다
또 뭐를 가져가야 할까요? 음, 부엌? 야, 으악! 으악! 원래 이렇게 무거웠나? 여기서 보면 이렇게요.
그냥 마음대로 설명하는 거야?
어, 쪼대로 설명한 거야. 근데 이제 너무 어렵게 설명을 해도 예삐랑 내부터 일단 시작을 할게.
어. 아, 해봐. 내가 해봐. 엄마는 모르니까.
그러면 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왜요?
제가 한번 해보고
나도 하고 싶은데.
네, 해보세요.
싶습니다.
나도 하고 싶은데.
아, 예뻐 해봐. 한 개 먹었다.
나도 먹었다.
나도 먹었다. 나도 먹었다. 진짜 배열이 안 나네. 음, 난 저거 좀 치면 좋겠다.
뭐.
예쁘다, 일란.
어제 언니가 상경이 본다고 늦게 자서.
잘
이거.
짠, 잘 잡시다, 오늘도.
먹자. 잘 지내고 갑시다.
네, 짠.
아,
<laughs>
고기가 먼저. 고기가 먼저. 맛있네, 한참.
아우, 혼자네. 딱 혼자 맛이네.
와, 오늘 속성에 온도 장난 아니다.
이거 저 안에 있잖아.
오늘은 <laughs> 무엇을 만들 건가요?
양다리
이 채널 이름 뭐야?
복순자 여사의 슬기로운 캠핑 생활.
야.
엄마 뿌이 해줘. 아, 뭐야, 저게.
하나, 둘, 하나, 둘.
해봐.
이게 안 돼. 그 손가락.
안 돼.
그게 진짜 멋진 거지.
응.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서 엄마는 솔직히 오, 오.
어머, 어머, 어머.
원래 난 생리기 때문에 그러고 그래 엄마도 어.
근데 어렸을 때는 어린 대로. 근데 마음이 늙진 않았잖아. 마음은 항상
그래서 나는 완전 맛있는데
고구마 감자?
감자.
고구마.
무조건 고구마. 두, 아, 두세 번, 두, 두, 두 이랬잖아.
그냥 뜯어, 이렇게.
이렇게 돌려 죽고 있어.
아, 소고기가.